안녕하세요. 장학팀 신준혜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남대학교 장학제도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학팀에서는 학생들에게 많은 장학 혜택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 교내 장학금 120억 원을 포함해서 총 379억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였는데요. 학생들은 학기별로 1인당 약 360만 원 정도의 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 합격자 조회하시면서 장학 내역을 확인한 학생들도 있었을 텐데요. 신입생 장학금은 총 41개이며 3년 평균 신입생 장학금 수혜 비율은 약 51%로 신입생의 절반 이상의 학생들이 입학과 동시에 장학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혹시 장학금을 못 받아서 속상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재학생 교내 장학금이 무려 54개가 있습니다. 성적 장학금도 있지만 학생들의 활동, 참여 등에 따라서 다양한 장학금을 골라서 받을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소개해드리자면 성적이 향상된 학생들에게 지원하는 성적 향상 장학금, 학생복지팀에서 주관하는 아너스클럽 가입자 중 실적에 따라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한남 아너스클럽 장학금, 국가장학금을 받는 학생들은 무조건 지급받는 한남 드림 장학금, 교수학습센터에서 튜터링 활동을 통해 지급받는 튜터 장학금, 취업지원팀에서 학생 경력 마일리지 점수에 따라 지급받는 레인보우 장학금, 학과 또는 부서에서 운영하는 각종 공모전과 경진대회를 참여하여 지원받는 장학금 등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학 공지 및 학교 홈페이지를 확인하셔서 이러한 장학 혜택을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 한국장학재단에서 운영하는 국가장학금과 국가우수장학금, 근로활동을 통해 지급받는 근로장학금, 학자금 대출 등 이로운 장학정보들도 있으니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장학금에 대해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장학팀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회관 1층에 있으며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한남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